62게임 동안 이 선수만 나오면 MVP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직업을 잘못 선택한 것 같다고, 제 라이벌은 손연재인데 이러면서. 저희 팀 내야가 정말 안 좋아요. 잘해 제발.
자, 아이고.
예. 아, 요즘 손이 설거지 많이 해가지고.
탬파베이의 핫초이, 복덩이, 분위기 메이커, 온갖 수식어를 다 갖다 붙여도 모자랄 최지만 선수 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말 그대로 금의 환향을 했잖아요.
네.
한국 들어와서 어떻게 지내고 있었어요?
일단은 격리를 하게 돼가지고요. 이제 가족분들이 다 나가시고 어머니랑 둘이 집에서 했고요.
2주 동안.
네, 근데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어요. 왜냐면 미국에서도 그렇게 항상 그렇게 지냈기 때문에 지금은 좀 살찐 것 같습니다.
<laughs> 한국에서 워낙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다 보니까 파워가 여기서 나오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워낙 맛있는 걸 많이 먹고 있어가지고. 네, 좀 배에서 많이 나왔기 때문에. 네, 파워존이라고 하지요.
<laughs>
네.
할 얘기가 산더미같이 쌓여있기 때문에 저희가 키워드로 압축을 시켜봤습니다.
네. 네.
짜잔! 최지만 이렇게 키워드를 나눠봤는데 일단 최부터 한번 뜯어봐 주시겠어요?
네네. 제가 하면 되나요?
네, 최. 최고의 시즌! 우!
보여줘야겠어. 내가 망할 거랬던 놈들에게도, 내가 잘 될 거라 했던 너에게도 다 할게 최선. 갈아 껴 다 새거.
코로나 때문에 메이저리그가 굉장히 좀 어수선했잖아요.
네. 네.
실제로 분위기는 어땠나요?
저 같은 경우는 싱글이라 괜찮은데 다른 선수들은 뭐 가족이 있거나 아이가 있거나 그래서 많이 불안해했어요. 트레이너 분들께서 되게 강력하게 또 열심히 일을 하셔가지고 거기 또 저희 팀은 또 많이 안 걸리고 잘 시즌을 마친 것 같습니다.
결국에 우여곡절 끝에 7월에 이제 60경기 단축 시즌이 시작이 됐잖아요.
네.
토론토와의 개막전 <laughs> 기억나요?
아, 기억하고 싶지 않습니다. 오프닝 데이인데 또 현진이 형이 나왔는데 제가 경기를 못 뛰어서 그래서 좀 아쉬웠죠. 네.
만약에 내년에 맛보게 됐다면 어떻게 <laughs> 하고 싶어요?
네. 붙으면 재밌겠죠. 되게 재밌다는 거는 보면은 또 워낙 현진이 형 같은 경우는 볼이 워낙 좋고 제가 지금 뭐 왼손 투수한테 좀 약하다는 편이 있는데 현진이 형이 좀 볼이 좀 느리잖아요, 메이저에 비해. 그래서 좀 대결해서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은근슬쩍 툭툭 건드리는데요.
네.
<laughs> 토론토와의 경기에서 올 시즌에 또 새로운 시도를 했잖아요.
아, 예.
어떻게 그건 누구 아이디어였나요?
제가 항상 원래 루틴이 몸을 풀라고 오른손을 한 번씩 쳐요. 근데 일반 이제 오른손 선수보다 더 멀리 치게 된 거예요.
우와.
저랑 캐시 감독님하고 되게 재밌게 항상 장난만 치시는 스타일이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너무 진지하게 오셔가지고 이건 진지한 질문이다. 오른손을 진지하게 칠 생각이 있느냐, 쳐볼 생각이 있느냐 해서 한번 생각해보겠다 그랬는데 다음날 저도 모르게 그냥 오른손 들어간 거예요. 제가 땅 쳤는데 감독님이 갑자기 모자 벗더니 박수 치더니 야, 그냥 해! 이렇게 된 거예요. 단장님께서는 나한테 이제 얼마를 줘야 될지 모르겠다, 내년에.
그 블루죠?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더 주세요. 그랬고 타이 코치 같은 경우는 장난식으로 더그아웃에다가 야, 다 스위치하고 싶으면 다 얘기하라 이렇게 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한계가 생긴 거죠. 운동량이 부족했고.
월드 시리즈에서 한국 선수 최초의 야수로 또 그라운드를 밟게 됐어요.
네. 네. 네.
그때 역사를 써냈잖아요.
어떤 역사를 제가 샀나요?
<laughs> 한국인 선수 첫 안타.
아, 첫 안타, 예.
네.
안타가 되고 나서, 아, 그래도 역사에 그 남는, 이름이 남는 게 좀 되게 자랑스러웠고, 또 TV를 보니까 태극기가 또 나오더라고요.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되게 뭉클하기도 하고.
기억에 남는 순간보다 아쉬웠던 순간이 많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투수 교체죠. 투수 교체도 저희도 이해가 좀 안 되는 것도 있었어요. 토대로 하는 거 맞는 말일 수도 있는데 컨디션과 그날의 뭐 볼 배합 이게 달라가지고 다를 수 있는데 스넬 선수 마지막 경기 때 워낙 다 잘 던지고 있었고 그랬을 때는 이게 분위기거든요.
어떤,
투수의 분위기도 있었고, 네, 최고의 피칭을 하고 있던 스넬 선수였는데 그것도 좀 아쉬웠고요.
팀 분위기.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좀 아쉬웠던 거는 아무래도 2승 4패로 결국에는 준우승에 그쳤던 것 같아요.
네, 네, 끝내기 치고 나서 끝났다 이제 우리가 이겼다 이거는 저희가 분위기가 올라왔기 때문에. 근데 그러면서 글래스노 선수가 갑자기 너무 컨트롤이 안 돼서 자기도 되게 놀랄 정도로 안 됐어요. 아마 그게 또 저희가 올라오는 게 한계가 피곤한 선수들의 피로도가 올라오지 않았는가.
월드 시리즈가 끝난 후에 팀 동료들하고는 어떤 얘기했나요?
저희도 만나지 못했어요. 왜냐면 저스틴 터너 선수가 코로나를 터져가지고
아예? 그럼 문자나 뭐 연락 같은 거는 했어요?
다 연락을 했고 이제 뭐 내년 시즌 잘 보자. 근데 제가 내년에 볼지 안 볼지 잘 모르겠다. 이렇게 했죠.
<laughs> 그랬더니 뭐래요?
그럼 잘 가. 그래가지고 되게, 되게 쿨해요.
<laughs> 쿨하게? 이제 다음 키워드를 또 살펴봐야겠죠.
네.
지! 뜯어주세요. 지독한 천적!
천저.
무슨 얘기 나올지 이미 예상되죠?
아,
<laughs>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무턱대고 다가와 작업 걸지 마. 이 오빠 뭐야, 이 오빠 뭐야, 처음 본 나에게 가 버렸네.
통산 전적 알고 있나요?
높은 걸로만 알고 있어요. 좀 어마어마한 숫자로. OPS는 1.80인가 1.20인가?
2.40.
1.40이요?
왜?
그것도 못, 아, 그렇구나. 와.
타율은 6할 6푼 7리.
와, 잘했구나.
어?
진짜 저는 매 62게임 동안 이 선수만 나오면 저는 아마 MVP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어떻게 이렇게 게릿 콜 상대로 미친 듯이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작년 오프닝 때 제가 휴스턴이랑 했거든요. 제가 그때 투 스트라이크인가 노볼에서 이제 커브를 쳐서 빗맞았지만 안타 됐어요. 결승타가 되고 그때부터 이제 좀 잘 풀린 것 같아요. 그게. 저희 타격 코치님이 정말 심플하게 알려줘요.
어떻게요?
오늘 선발 이렇게 해서 볼 빠르니까 그냥 빨리 쳐. 뭐 투자 뭐 그냥 빨리 쳐야 돼. 그게 더 답이야. 야구는 되게 심플하게 가야지 너무 머리 아프게 가면 더 무너지고 심리적이기 때문에.
그쵸.
네. Good. 네.
<laughs> 게릿 콜 선수도 최지만 선수가 타석에 딱 들어서면은 뭔가 긴장을 하는 게 아닐까 싶거든요.
많이 할 거예요. 저도 솔직히 그런 이슈가 되니까 더 잘하고 싶고 이겨야 된다는 생각이 많이 드는 거죠. 근데 저는 항상 감독님한테 콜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경기를 넣어달라.
<laughs>
네.
아니, 올해도 뭐 아메리칸 리그 디비전 시리즈 1차전 고의사구 이렇게 확정되고 걸어갈 때 웃으면서 갔잖아요.
네. 네.
그 어떤 심정이었나요? 어떤 의미였어요?
최고의 선수고 전 세계에서 돈을 제일 많이 버는 선수가 아시아인한테 이렇게 해주는 거? 나도 난 되게 되게 좋았죠. 그게 홈런보다 정말 몇백 배 되게 기분이 좋았고, 아, 내가 이런 대우를 받는구나.
뭔가 인정받은 느낌?
네, 어우, 좋다. 그래서 웃으면서 들어갔죠. 어떻게 보면 더 기분 나쁘라고 한 걸 수도 있어요, 제가. 왜냐면 그렇게 해야 어떻게 보면 투수는 멘탈 관리이기 때문에 좀 못 던져야 된다는 생각을 했는데 거기서 최고의 피칭이 100마일이 나와가지고 못 쳤죠, 우리 마보 선수가.
<laughs> 응. 응. 이제 마지막 키워드! 짜자잔!
만두밖에 없을 텐데.
만두?
아,
만능 일루수.
Bregman on the ground, gobbled up by Wendle. Another nice play. And the throw, Ji-Man with the stretch in time for the out. Ji-Man Choi, another terrific play. This one might go to review here.
최지만 선수의 일루수 수비가 정말 현지에서 큰 화제가 됐잖아요.
네. 사람들이 이제 막 트위터나 막 인스타그램에 그런 영상을 막 올리시는 거예요.
네, 제 거 말고 만화 같은 거 막 올리고 막 보면서도 아, 이거 웃긴 건데 되게 재밌고 제가 그거 올릴 때 문구에다가 제가 직업을 잘못 선택한 것 같다고 제 라이벌은 손연재인데 이러면서 그렇게 얘기했었죠, 옛날에.
응. 화제가 됐던 그 두 장면들 중에서 게릿 콜 홈런 장면과 이 다리찢기 호수비 장면 몇 번 정도 돌려봤어요, 영상?
네. 네. 네이버는 저한테 정말 감사해야 돼요.
<laughs> 왜요? 그 올린 거 설마 다 최지만 선수예요?
저희 엄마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냥 보면서 아, 잘하네 이 친구 계속 계속 봤죠 뭐.
스스로.
네, 한 10,000번은 본 것 같아요.
<gasps> 10,000번이요?
네.
자동 약간 반사신경으로 이게 찢어지는 거예요? 아니면 의도해서 이렇게 탁 하는 거예요?
아, 이제는 조금 적응된 게 뭐냐면은 내야수가 자꾸 공을 뺄 때 보여요. 아, 얘가 땅볼 던지겠구나. 정말 오해가 많으신데 저희 팀 내야가 좋다고 평이 많아요. 정말 안 좋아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팀 수비는 진짜 못하는데 내가 잘하니까 다 잡은 거다?
이거예요.
<laughs>
아담 선수가 제일 많고 좀 어렵게 뭐 평범한 땅볼을 그렇게 던진, 예.
어렵게 던지죠.
선수들이 가끔 그럴 때 멘붕이 와요. 그럼 제가 뭘 얘기하면 그냥 던져. 나 다 잡아줄 테니까 그냥 던져.
오.
제가 그 말 잘못한 것 같아요.
<laughs> 너무 막 던져요?
그 뒤로 계속 막 던져요, 이제.
<laughs> 그럼 다시 얘기해요. 그 내야 수비진한테.
너네 이따구로하면 메이저 못 있어, 이제. 진짜 쉽지 않아. 내가 만약에 떠났으면 끝났어. 잘해, 제발. 가끔 밥 좀 사주고.
근데 뭐 일루 수비력이 데이터상으로도 메이저리그 최고고 기록상으로도 이렇게 딱 나와 있으면 어때요?
근데 그런 기록이 조금 안 보이는 기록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뭐 앤서니 리조 선수도 되게 잘하는 선수고 이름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선수를 또 이겼다는 생각도 있고 또 결국에는 우리 내야수가 또 도와준 거죠. 잘못 던져줘가지고. 참 감사합니다, 애들이 진짜.
사실 뭐 최지만 선수 하면은 뭐 이런 타격, 수비뿐만 아니라 흥 넘치는 세레머니로도 <laughs> 굉장히 화제가 됐잖아요.
네. 홀스타 이제 8회에 제가 홈런 치고 빠져나냈을 때 그때 너무 저도 하고 싶어. 그 순간 어떻게 할까 생각도 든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홈런 치고 던져? 아니면 살포시 장난 놓고 가? 이런 생각도 있었고 그랬는데 그냥 나도 모르게 딱 봐도 그냥 자연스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걸 던진 이유도 다시 더 끌어올려야 된다는 생각을 한 거죠.
팀 분위기를.
네.
아니, 그러면 이거 어때요? 여기서 지금 하나를 같이 하나 만들어서 다음 시즌에 홈런 치면 한 번 해주기.
네. 아, 이런 거 하면 제가 홈런을 못 치더라고요.
아, 한 번만.
뭐 할 건데요?
이렇게 동그랗게 만들어서 하나, 둘, 셋.
네.
앙, 뿅.
앙? 야,
귀엽고 깜찍하게 해야죠. 귀엽고 깜찍하게.
제가 귀엽지 않아가지고 등쳐 가서.
아이, 귀여워요. 귀엽고 깜찍해. 앙, 뿅.
앙?
오케이.
보란 듯 나와 TV에 Now see me baby 내 삶은 빛나 VVS VVS.
왔노라 봤노라 결국 이겨냈노라.
미국 생활 12년 차인데 좀 힘든 점은 없었어요?
네. 점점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는 나이도, 네, 왜냐면 그전에는 뭣도 모르고 젊은 나이였고 그냥 야구만 하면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외로움을 더 많이 타는 것 같아요.
오히려?
잘 치고 잘하고 환호받고 집에 왔는데 불 다 꺼져 있고 저도 이제 빨리 결혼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네.
<laughs> 공개 구혼인가요, 이거 지금?
매년 한 것 같아요.
아, 맞아.
네.
여러분 연락 주세요. 최지만 선수 외롭다고 합니다. 팀의 신뢰를 받는 선수로 또 거듭났어요.
네네.
팀의 재정난에도 불구하고 이제 논텐더 방출 위기를 또 이겨냈잖아요.
한국 같은 경우는 한국 시장이 좀 작아서 방출되면 갈 수 있는 데가 없지만 미국은 되게 많아요. 이런 조건들이. 그래서 이것도 새로운 기회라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있으면은 더 좋은 팀이니까 좋은 거고 안 되면 나가서도 더 좋은 대접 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둘 다 저는 나쁘지 않았거든요.
다음 시즌 연봉이 한 2배 정도 오를 거라는 전망이 <laughs> 막 나오고 있던데요?
좀 많이 주세요.
<laughs> 아니, 손까지.
네, 많이 주셔야죠.
<laughs> 한국에서는 또 한 명의 이제 선수가 야수가 김하성 선수 좀 선배로서 조언을 해준다면요?
김하성 선수요. 네. 결국엔 실력 문제가 아니라 적응인 것 같아요. 그렇게 먼저 다가가고 그러다 보면은 더 빨리 적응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 팀 왔으면 좋겠는데
<laughs> 이제 좀 수비가 수월해질까요?
쉬워지겠죠. 안 되면 이제 한국말로 야마 하겠죠 이제. 네.
<laughs> 2021년 목표는요?
일단은 또 우승이 이제는 숙제인 것 같아요. 다치지 않고 작년 올해도 그렇고 매년 조금씩 다쳤는데 그게 조금 아쉬웠기 때문에 더 좋은 성적으로 더 다치지 않고 잘하고 싶습니다. 지금 모두 조금 힘드시지만 조금만 더 버텨내서 내년에 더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도록 팀에서 저도 더 좋은 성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